갈게요. 지금입니다. 출발합니다. 천족의 입구용. 자, 오래간만에 변신인데요. 자, 바로 여기 한 파티. 아, 근데 디피 채워서 올 걸 그랬나? 어우, 여기. 아이, 아이, 너무 많은데요? 자, 디피는 이렇게 그냥 채우는 겁니다.
공격할 수 없어요.
들어가시고. 죽지 않았습니다, 꾸용이. 자, 뒷라인 갑니다. 쫄지 않아요. 자, 이거 밀리겠다, 이거. 도핑. 여기 많았거든요. 바로 갈게요, 그냥. 도임 바로 갑니다. 최대 두 파티까지 그냥 갑니다. 자, 갑니다.
수 없어요.
어디 갔어? 아니, 다 어디 갔어? <laughs> 아이, 아이, 천족이 나와요. 아니, 마족이 나와야 되는데? 자, 갑니다. 자, 다음. 다음 나오세요.
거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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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어요.
자, 다음. 아이, 방방을 입고 있냐. 자, 갑니다.
거리가 멀어요. 공격할 수 없어요.
자, 갈게요. 아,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내가 갈 것 같아요. 아이, 뭔가 왜 안 나와, 이 사람들.
거리가 멀어요. 거리가 멀어요.
아, 존나 많아요! <laughs> 아이, 존나 많아요. 자, 가도 될까요? 갑니다.
공격할 수 없어요.
아, 이거 안 맞았어. 아, 야, 맞았어야 됐는데. 자, 갑니다. 이게 바로 검성입니다. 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아, 미안해요. 아, 너무 많아요. 아, 왜 이렇게 약해? 아, 면제 될까요, 면제? 면제 되시는 분. <laughs> 아, 씨. 아, 투돌짠데 이거 망했어. 아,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익숙하게 대처해? 어? 왜 이렇게 대동단결이야? 아, 좀 빼요. 뺄 사람들은. 이렇게 대동단결인 사람들이 많아, 이렇게. 아, 이거 흡합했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
거리가 멀어요. 거리가 멀어. 공격할 수 없어요.
아! 아, 존나 약해! 오성장교! 아, 이게 왜 죽어? 피통이 만천인데 왜 그냥 사라지냐?
아니, 만천 피 많았는데 뭔 그냥 몇 대 맞고 사라져. 아, 개쓰레기예요, 변신이. 아니, 뭔 방어력이 없어. 피피 방어력이 없네. 여기 생명력만 늘어나네. 그러니까 약하지. 뭐야, 이거.